옛날에는 내 걱정이 뭐냐면 너무 말라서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거였는데 지금 뭔지 알아요? 지금 내가 배가 나와. 배가 나와서 운동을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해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 진짜 배가 나왔었다니까. 깜짝 놀랐어요. 거의 박민수 씨 배만큼 나와서. 진짜예요. 박민수 씨 배만큼 진짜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근데 제가 막 이렇게 막 울그락불그락한 몸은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너무 힘들고 저도 그럼 포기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런 몸 말고 음, 그냥 슬림한 몸. 민수 형도 운동해요. 하는데 솔직히 민수 형 배가 나오긴 했는데 그게 사실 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근육이야. 단단해요. 아, 창현이 몸은 싫어요. 몰라요. 사실 제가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요. 찬이 오빠는 절대 운동 안 할 것 같던데요. 창현이는 너무 커, 몸이. 그래서 얼굴이랑 나는 솔직히 얼굴이랑 창현이 몸이랑 매치가 안 돼. 아, 진짜 나는 창현이 대단하다고 느끼는데 걔 몸에 아니 걔 얼굴에 몸이 좋으니까 아, 뭔가 나는 이상해. 진짜 매치가 안 돼. 리키 몸 좋지. 리키 솔직히 몸 좋아요. 근데 뭔가 이상해. 그때 걔 뭐 유튜브에도 한번 올렸더라고. 그거 헬스 해서 이렇게 뭐 바디 프로필 찍겠다 올렸는데 그때도 계곡 들어갈 때 옷을 벗었는데 매치가 안 돼.
아니야, 절대 부러운 게 아니야. 아, 부럽지. 물론 그런 좋은 몸을 가지면 부럽지만 나는 뭔가 창현이가 좀 더 슬림하고 뭔가 근육이 땅땅땅땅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진짜 너무 약간 빡 이렇게 있으니까 얼굴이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근데 종현이 몸도 멋있는데 그것도 너무 커. 나는 그렇게 큰 몸보다는 그냥 벗지 않았을 땐 슬림한데 벗었을 땐 근육이 있는 몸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맞아, 그게 제일 어려운데 뭔가 벗기 전에는 지금이랑 아마 똑같을걸요? 저 내가 옷을 안 벗었을 때는 어, 되게 말랐다 이럴 수 있는데 옷을 이제 벗으면 지금도 몸이 엄청 좋아요. 지금도 몸 장난 아니에요. 이미 막 복근 있어요. 항상 그러더라, 우리 엔젤들은 몸 얘기만 보여달라. 아주.